살다 보면 주변에서 보기 불편한 행동을 하는 사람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사람들은 그 행동을 직접적으로 지적하지 않으면서도 속으로는 불편함을 느끼고 심지어 욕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런 누구도 말하지 않지만 모두가 속으로 불편해하고 싫어하는 행동 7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 끼어들기입니다. 상대방이 말하고 있을 때 중간에 끼어드는 행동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를 지적하는 사람은 많지 않죠. 왜냐하면 끼어드는 순간 대화의 흐름이 깨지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다 끝내지 못하게 하고 자신의 의견을 먼저 말하려는 욕심에서 비롯된 이 행동은 결국 상대방에게 내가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끼어들기를 자주 하는 사람들은 대화를 주도하려고 하는 욕구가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상대방과의 소통을 위한 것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하려고 할 때 그 말을 끊는 순간 그 사람의 감정은 상처를 받기 마련입니다. 말을 끊는 것은 상대방에게 그들의 의견이나 감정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요한 주제나 민감한 이야기를 나누는 상황에서는 끼어들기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그 다음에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법입니다. 끼어들기 습관이 있다면 그것을 의식적으로 줄여나가시기 바랍니다. 대화의 질은 경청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지나친 자랑입니다. 자신이 성취한 것, 잘하고 있는 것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랑이 지나칠 때 듣는 사람은 지치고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모든 대화가 자기 자랑으로 끝나면 상대방은 나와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적당한 자랑은 나를 알리고 상대방에게 나의 장점을 소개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 선을 넘으면 오히려 역효과를 낳게 됩니다. 자랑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의 심리적 배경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이룬 성취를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고 그로 인해 자존감을 높이려는 심리가 깔려 있죠. 하지만 문제는 다른 사람들도 자신만큼의 성취를 이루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내 자랑이 상대방에게 자극이 되어 그들의 자존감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나친 자랑은 상대방을 위축시키고 자존심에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화를 할 때는 자랑보다는 공감과 경청을 우선으로 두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남의 뒷담화입니다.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않더라도 거의 모든 사람들이 뒷담화를 싫어합니다. 그런데도 뒷담화는 우리 일상에서 자주 벌어집니다. 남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험담하는 것은 사회적, 윤리적으로도 좋지 않은 행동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과 나의 관계뿐 아니라 내가 험담을 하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뒷담화를 하는 사람을 신뢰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뒷담화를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자신이 더 우월해 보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뒷담화를 자주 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 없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비난받기 쉽습니다. 이런 행동은 서로 간의 신뢰를 깨고 사회적 관계를 어렵게 만듭니다. 사실 다른 사람의 뒷담화를 할 시간에 그 사람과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것이 훨씬 더 성숙한 방법입니다. 뒷담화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키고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무례한 말투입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성격과 태도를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같은 말도 어떤 말투로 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내용의 말이라도 무례하거나 공격적인 말투로 전달되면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불쾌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같은 말을 존중하는 말투로 전달하면 그 내용이 더 잘 받아들여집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인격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특히 직설적인 말투나 공격적인 표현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말을 할 때는 그 말이 어떻게 들릴지, 상대방의 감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투는 대인관계를 어렵게 만들고 나아가 그 관계가 더 이상 회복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무례한 말투는 사소한 갈등도 더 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말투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말투로 대화하는 것은 성숙한 인간관계의 첫걸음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을 지는 것은 성숙한 사람의 태도입니다. 반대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변명으로 일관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는 사람은 신뢰를 잃게 됩니다.
실수를 했을 때 그것을 바로잡고 나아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회피하고 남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태도는 결국 그 사람의 신뢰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학교 같은 조직에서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팀원들이나 동료들이 함께 일하는 환경에서는 서로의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과는 협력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실수를 했을 때는 깨끗이 인정하고 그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더 나은 태도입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부끄럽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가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과도한 사생활 침해입니다. 사람마다 개인적으로 공유하고 싶어하는 정보의 범위가 다릅니다. 특히 사적인 질문을 지나치게 많이 하거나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주제를 계속해서 캐묻는 행동은 예의가 없는 행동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결혼이나 자녀 계획, 경제적인 문제와 같은 사생활 관련 질문은 상대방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공유하고 싶지 않아 하는 내용을 계속해서 묻는 것은 상대방에게 큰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사생활 침해는 종종 가까운 사이에서도 발생합니다. 친밀한 관계라고 해서 상대방의 모든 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상대방이 말하고 싶어 하지 않는 주제는 존중하고 그 사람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적인 이야기는 상대방이 스스로 먼저 공유할 때만 듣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불필요하게 사생활을 캐묻는 것은 오히려 그 사람과의 관계를 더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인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약속 시간을 자꾸 어기거나 상대방이 바쁘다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시간을 강요하는 행동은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 시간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자산입니다. 사람마다 일하는 방식과 스케줄이 다르기 때문에 상대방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는 대인관계에서 필수적입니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삶과 그들의 가치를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약속 시간을 지키고 상대방의 일정을 존중하며 불필요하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타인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행동은 단순히 무례한 것을 넘어서 상대방과의 관계를 크게 훼손시킬 수 있습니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통해 더 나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무심코 저지를 수 있는 7가지 행동을 돌아보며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존중과 배려는 언제나 기본이 되어야 하며 그것이 신뢰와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밑바탕이 됩니다.